안녕하세요. 평소에 먹는 음식들 속에 어떤 좋은 효능이 들어있는지 알아보는 척척푸드박사입니다. 이번 소개할 음식은 버섯인데요. 버섯은 단백질, 필수 아미노산, 비타민, 미네랄 등을 포함하여 건강에 매우 좋은 음식입니다. 특히 은근히 몰랐던 비타민 비십이가 풍부한 식물성 음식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또한 버섯에는 항암 작용이 있는 마이너스 글루칸과 같은 성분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최근에는 버섯의 항암 효과와 함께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능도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버섯에는 심장질환 예방에 효과적인 폴리페놀과 아연, 구리, 비타민 디 등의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건강한 심혈관 기능을 유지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버섯은 미세한 독소를 청소하는 역할을 하여 간 건강을 돕고 뇌 기능을 개선하는 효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식이섬유, 과다 섭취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변비를 예방하는 역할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효능을 누리기 위해서는 손상되거나 부패한 버섯을 섭취하는 것을 피해야 하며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해 반드시 처리 후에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버섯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몸 건강을 챙기기 위해 버섯과 함께 먹어보는 건 어떨까요? 알찬 정보를 알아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기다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